조와 구조대원이 또 어디론가 향합니다.
조.
우와, 저게 뭐예요? 오, 헬기 아니에요, 헬기! 소방차는 많이 봤어도 소방 헬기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볼 줄이야. 와, 압도적인 크기에 감탄사가 절로 나올 정도?
옛날에 우리 조 하우스길로 막 뛰어 올라갔는데, 그치? 이제 힘이 없어, 그치? 우리 조. 응?
조가 이걸 타셨어요?
예. 예전에 이것도 탔습니다. 예. 작은 중형 헬기도 타고 대형 헬기도 타고 했습니다. 네.
헬기를 타고 구조견 활동을 했다는 조.
근데 다른 애들은 겁을 내서 못하는 애들도 있습니다, 사실 훈련견 때. 예. 근데 우리 조는 그런 거 없이 용감하게 정말 잘했습니다. 예. 핸들러하고 같이 이렇게 내려가는데, 예. 아무 거리낌이 없습니다, 우리 조는. 예. 잘했습니다, 정말. 예. 에이스였습니다. <laughs>
대부분의 개들은 소음에 취약하고 고소공포증이 있는데요. 조는 훈련을 통해 두려움을 극복! 산악사고 시 헬기로 출동해서 빠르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그나저나 조를 잘 알고 있는 듯한 구조대원.
그지, 조.
보통 사이가 아닌 것 같은데요.
소방 동료였다가 지금은 가족이 됐습니다. 네.
아, 보호자였군요.
체크.
소방 헬기를 조종하면서 조의 출동을 여러 번 지켜보던 어느 날, 관절 이상으로 조가 갑작스럽게 은퇴하게 된다는 소식을 들었답니다.
항상 봐왔던 아이인데 어느 순간 이제 아파서 은퇴하게 됐다는, 은퇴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찾아갔습니다. 보통 때는 핸들러 외에는 절대 눈길도 안 주고 항상 그렇게 하던 아이인데 저한테 그냥 다가와서 그 아픈 다리를 쩔룩거리면서도 저한테 쓱 기대더라고요. 예. 기대면서 이제 아빠가 될 걸 아는구나. <laughs> 예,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조는 아픈 다리 때문에 이른 은퇴를 해야 했지만 평생 함께할 가족을 만나 구조견이 아닌 평범한 반려견의 삶을 8년째 살고 있습니다.